여행에는 여권지갑이 필수, 휴대용 여권케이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남성용 피가죽 지갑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지갑은 프리미엄 피가죽 소재로 제작되어 고급스러운 느낌과 내구성을 동시에 제공해요. 손이나 주머니에 완벽하게 맞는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여행 중 필요한 여권과 카드를 손쉽게 넣을 수 있답니다. 여행 친화적이고 명함 소지자로도 활용 가능해요. 또한 가벼우면서 휴대하기 편해서 항상 이동 중인 분들에게 딱이에요. 이 지갑은 비즈니스나 여가용으로 활용하기에도 최적이랍니다. 어때요? 멋진 여행을 위한 이 지갑 한 번쯤 고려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 여행을 자주 다니시는 분들을 위한 르피드 차단 여권 거치대입니다. 여권, 티켓, 신용카드를 보관할 수 있는 다기능 지갑이에요. 손목 스트랩이 달려 휴대하기도 편리하고 지퍼로 간편하게 여닫을 수 있어요. 안전한 여행을 위해 르피드 차단 기능이 있어 개인정보 유출 걱정도 덜어줘요. 가방에 넣거나 손목에 착용해도 세련된 디자인으로 스타일을 더해줍니다. 가볍고 소재도 튼튼해서 여행 중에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여행을 더욱 안전하고 스타일리시하게 즐기고 싶다면 이 제품을 한번 살펴보세요. 여행을 떠날 때 꼭 필요한 아이템, 피가죽 여권 커버에 대해 알아볼게요. 이 여권 커버는 여행 중 여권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면서 신용카드 홀더와 거치대로 여권을 편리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. 또한 여행 중 필요한 여권과 카드를 한 곳에 정리할 수 있어 여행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줍니다. 이 제품은 피소재로 만들어져 내구성이 뛰어나고 레터링 패턴이 돋보이는 디자인으로 세련되게 완성되었어요. 여행 액세서리로서 기능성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이티와이에이의 여권 커버, 한번 사용하면 더 이상 없을 수 없을 거예요.